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갑자기 피부가 뒤집어지기 시작했었는데 거울 보기가 너무 싫었어요. 근데 이런 것들 좀 하지 말걸 하는 후회가 되더라고요. 저는 이게 어느 정도냐면 헬스장 갈 때도 무조건 들고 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조입니다. 오늘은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여드름 나는 안 좋은 습관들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 건데요. 저도 생각해보니까 그때 이런 것들 좀 하지 말걸 하는 후회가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 10가지 중에 해당되는 게 있는지 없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로 클렌징 대충 하기. 클렌징이 첫 시작인데요. 제가 저번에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피부에 있는 노폐물들을 잘 없애주고 나야지 그 다음에 바르는 화장품들이 흡수도 더 잘 되고 효과를 더 잘 보여줘요. 피부 타입에 따라서 상태에 따라서 클렌징 선택을 잘 하셔야 되거든요. 특히 지성 피부는요, 모공 안 막히게 클렌징 싹 해준 다음에 수분 채워주시고 보습 가끔씩 해주면 피부 진짜 빨리 좋아지실 수 있으니까 영상 꼭 참고해 보시고, 두 번째, 지성은 무조건 가볍게, 왜냐면 번들거리니까 이런 생각에 빠져가지고 가벼운 수분크림만 발랐었거든요. 클렌징을 잘 해주고 나서 보습이나 수분을 잘 안 채워주잖아요. 그러면 점점 그게 시간이 흐를수록 장벽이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장벽이 무너지는 순간 점점 속건조는 심해지고, 속건조 심하니까 피부는 기름을 계속 뿜어내고요. 피지 때문에 여드름은 또 더 많이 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지성 피부분들도 장벽이 무너졌으면 장벽을 개선시킬 수 있어야 돼요. 저는 많이 바르는 건 아니고 세럼 하나, 수분크림, 그리고 가끔 보습크림, 여드름 나면 습한 연고 해주고 있는데요. 여드름에 좋으면서도 장벽 회복에도 되게 좋은 제품들이 병풀이랑 어성초, 저는 이 추출물이 들어가 있다 그럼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 상세 페이지에 보면은 전 성분이 나와 있어요. 앞쪽에 있을수록 더 많이 들어간 제품들이거든요. 근데 맨 앞쪽에 정제수가 아니라 병풀 추출물, 어성초 추출물 이런 제품들은 진짜 효과가 좋은 거니까 내 화장품이 그런 게 함유되어 있는지 보시고요. 제가 쓰는 제품은 이 어성초 세럼인데요. 이 친구도 어성초 추출물이 맨 앞쪽에 전성분으로 들어가 있고 66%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한 네다섯 통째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어느 정도냐면 헬스장 갈 때도 무조건 들고 가고, 원래 세럼 같은 경우에는 정제수가 대부분이어서 제가 크게 기대를 안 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이거 괜찮네 하고 썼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드름에는 어성초랑 시카 병풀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습관, 주말 같은 날에 어디 안 나가면은 세수도 안 하고 머리도 잘 안 감았었거든요. 근데 그 두피에 있는 기름이 타고 내려와서 헤어라인에 뭐가 많이 나더라고요. 여러분들 주말에 어디 안 나가고 너무 피곤하다고 해도 머리를 꼭 감으시고 세수도 하시고요. 하루 나갔다 오셔서 저녁에 꼭 머리 감고 자는 거 추천드릴게요. 또 안 좋은 습관이 1일 1팩 하는 거예요. 팩에는 얼굴에 달라붙게 있게 해주는 그런 유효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어쩔 수 없이. 근데 내 피부가 장벽이 무너져서 여드름이 많이 나는 상태인데 1일 1팩이 좋다고 해서 매일 한다. 그러면은 피부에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스크팩보다는 알로에 팩을 해주는데요. 알로에 팩은 두껍게 올린 다음에 조금 한 10분, 15분 정도 있다가 싹 걷어내고 물세안을 하면은 피부에 큰 자극이 없이 수분이랑 진정을 줄 수 있거든요. 그 제품들로 수분 진정을 해주고 1일 1팩으로 쓰지는 않고 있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얼굴에 여드름 많이 나면은 꼭 만지시죠? 저도 근데 그랬어요. 특히 학생 때 여드름 많이 냈을 때 저 거울 보기가 너무 싫었어요. 공부하느라 스트레스 너무 받아가지고 저도 모르게 이렇게 계속 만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안 좋은 습관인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얼굴에 손 갖다 대는 거 절대 하지 마세요. 그리고 세안 너무 자주 하지 마세요. 제가 여드름 많이 날 때 내 피부가 더러워서 그런가 해가지고 세안을 계속했거든요. 근데 그러는 순간 그냥 장벽이 박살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가볍게 세안 한번 해주시고 저녁에 돌아와서 꼼꼼하게 세안해줘서 하루에 2번 정도 해주시는 습관을 기르시면 좋을 것 같고, 화장 도구 공유하지 마세요. 개인 도구를 사용을 하시고 특히 퍼프나 브러쉬 같은 거는 위생적으로 자주 세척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남자분들이 여드름이 갑자기 많이 올라올 때가 있는데 그 운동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그렇더라고요. 얼굴에 일단 열이 오르니까 열이 오르면 여드름이 되게 좋아하는 환경이거든요. 그러니까 얼굴에 열을 최대한 안 오르게 해주고 운동을 하고 나서도 세안이나 뭐 샤워를 빨리 해준다거나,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그 타월을 좀 차갑게 해가지고 여기 목 뒤에 두면 엄청 시원하거든요. 얼굴 열도 확 내려가고 그런 거 추천드릴게요. 아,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베개 커버 세탁 자주 해주시는 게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 사놓고 있거든요. 이건 쿠팡에서 파는데 이게 랩신 향균 스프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살균도 되고 탈취제도 되는데 저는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이거를 한번 쭉 뿌려주고 제가 밖에 나갔다 오는 동안 마르게끔 건조되고 그 상태에서 잠이 들어요. 베개 커버를 맨날 세탁할 수도 없고 세탁기도 사실 엄청 깨끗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핸드폰에도 뿌려주고 특히 뭐 소파나 제 얼굴이 닿는 부분에 많이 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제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인데 제발 화장한 채로 잠들지 좀 말아라. 아니, 제 친구가 피부가 뒤집어졌는데 그러면은 화장을 빨리 지워야 되잖아요. 그 친구가 웨딩홀이라는 친구거든요. 뭐 화장을 안 할 수도 없고 근데 맨날 집에 와가지고 화장도 안 지우고 누워가지고 영통 걸고 있고 저한테. 그럴 시간에 화장을 빨리 지우는 게 낫거든요. 화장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나갔다 들어와서는 화장을 깨끗하게 지우고 술 먹고 너무 피곤하더라도 화장은 꼭 지우고 자는 거 추천을 드려요, 저는. 자, 여기까지 제가 여드름 나는 안 좋은 습관들 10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이거 말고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지만 일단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 앞서 말씀드린 10가지 습관들이 되게 사소해 보여도 여드름이 나는 습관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한번 체크해보시고, 저도 여드름 심할 때는 진짜 지옥 같았어요. 하루하루가 너무 나가기도 싫고 사람 만나기가 싫어졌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화장할 맛도 나고 되게 자신감도 많이 생기더라고요. 사람이 피부가 좋아지니까. 피부 관리가 오늘 한다고 해서 당장 효과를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꾸준히 실천하면은 피부가 반드시 좋아질 수 있거든요. 여러 가지 영상들을 보면서 보는 눈을 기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영상으로 가져올게요. 여러분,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